아, 너무 떨려요, 저.
아, 오늘 이승민 프로님과 촬영 기대됩니다. 이승민 프로 화이팅!
아우, 오늘 너무 기대되는데요. 카메라까지 있으니까. 아, 사랑합니다.
오늘 이승민 프로님 뵙게 돼서 너무 설렙니다.
오실 때가 된 것 같은데 시계를 보아하니 오실 때가 된 거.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환영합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스포츠 버라이어티 행복을 나눌 찐팬을 찾아서 찾았다 나의 게임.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저 혼자가 아닌 골프 유튜버이자 자칭, 타칭, 꼴린이들의 일타 강사를 함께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모셔보도록 할게요. 심짱님!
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심짱입니다.
근데 심짱님, 저보다 SK 선배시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보다 후배예요. SK 행복 인터뷰라는 걸 제가 한번 찍었죠.
오.
그때 저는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 따뜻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그때 저랑 같이 공을 쳤던 분이 계세요. 우리 한옥경님, 잘 계시죠? 네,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저희 또 이승민 프로 만나러 가봐야겠죠?
맞습니다. 제가 정말 뵙고 싶은 그런 프로님입니다.
이승민 선수 나와주세요! 라라라라 이승민, 이승민, 이승민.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실제로 뵈니까 진짜 훨씬 더 이 실물 영접의 포스가 있거든요.
네, 네.
티비에서 보던 것보다 확실히 더 잘생기시고 키도 더 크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가슴이 너무 떨리고요.
작년에 처음 뵙게 됐고 꼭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했는데 이렇게 일 년 만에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너무 기분 도 좋아요. 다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승민 선수가 얼마나 정말 대단한 거냐면 프로 쪽에서는 투어 프로가 되는 게 상당히 꿈입니다. 근데 그 투어 프로를 일반인들도 몇 년을 해야 되고 몇십 년을 해야 되는데 이승민 프로가 와, 그 투어 프로를 취득했잖아요. 엄청난 겁니다. 우영우로 말하면은 변호사 자격증을 딴 거예요.
자, 저희가 이승민 프로의 팬부심을 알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문제. 얼마 전 이공이삼 유에스 어댑티브 오픈에서 이승민 프로의 최종 기록은? 하나, 둘, 셋.
일 언더.
일 언더.
이...
일 언더파 뒤에 몇 타?
칠십일을 세 번 더 하신 다음에 하나를 빼시면 됩니다.
야, 야, 그건 더 어려워. 그거는.
이백십오 타.
에?
와.
저는 사실 그 내, 내용을 직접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맞아요.
되게 좀 첫 우승 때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작년에 우승
네.
했을 때 어, 저 멀리 어, 하늘 위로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 아주 기분 좋았었고.
그때 포즈 사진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
날아가자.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아쉽게 준우승했잖아요.
많이 예, 아쉬웠어요. 네. 그러니까 준우승하고 시상식하고 그 그리고 저녁 먹고 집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그냥 침대에 누워버렸어요.
네. 네. 아, 속상해서.
이 연패를 해야 된다는, 디펜딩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출발하기 전에 육 년 동안 저한테 단 한 번도 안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저를 안고 울더라고요.
두 번째로 이승민 프로의 이상형은 하나, 둘, 셋.
박은호?
와. 지금 정답이 박은빈.
그러면 은빈 누나라.
그러면 밸런스 게임 은빈 누나, 정연 누나.
어, 은빈이 누나?
아, 은빈 누나.
어, 그러면은 저 개미.
모르겠어요. 개미가 일렬로 이렇게 지나가는 이렇게 쳐다보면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네! 게임의 이름은 바로바로 바로 이승민을 이겨라! 입니다. 구성원 여러분, 이색 퍼팅 게임과 골프 다트 게임 중에 자유롭게 나는 이게 좀 더 자신 있다 하는 게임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있는 준비되어 있는 도구들을 선택하는데 본인 마음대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 사다리 게임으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가주시죠. 몇 번 하시겠습니까?
자,
저는 일 번
일 번,
일 번이요?
하겠습니다.
우산! 다음 구성원분.
오 번 하겠습니다.
오 번,
이거
구두주걱. 야,
나쁘지 않아요.
구두주걱이요?
네.
난 나빠 보이는데.
이, 이 번이요.
이 번.
국자!
굿자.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굿자.
이승민 프로님은 지금 남은 숫자가 사 번과 삼 번이요.
삼 번과 사 번.
네.
빗자루만 피하면 돼.
사 번!
사 번, 사 번.
잡아, 잡아, 잡아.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 빗자루!
빠바밤. 빗자루. 아.
자, 이색 퍼팅 시작하겠습니다.
야, 지금.
네.
야, 저게 뭐죠?
구두주걱.
구두주걱.
구두주걱이에요.
그런 것도 참 오랜만에 저는 봐요.
네. 없어요. 오! 와우, 저기도 멋졌습니다. 두 번째 선수 나왔습니다.
장비 중에는 우산이 제일 유력한 장비거든요.
어, 왜일까요? 상당히 골프채랑 비슷하거든요.
거의 비슷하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아, 예상을 뒤집군요.
와.
아,
자. 와, 근데, 네.
자세를 봤을 때는 네, 지금 작전이 잘 안 보이고요.
자세가.
스트로크가 좀 강한 느낌도 없지 않아 보이고요.
그러니까요. 아. 지금까지 가장 가까워요.
네. 지금 겨드랑이에 끼고 축을 잘 이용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임팩이 잘 돼야 될 텐데요. 아, shank가 나네요. 어! 야.
이렇게 해서 이색 퍼팅 승리팀은 구성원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승리 상품은 바로 우리 그룹이 후원하는 사회적기업 오티스타 골프공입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골프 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와우.
자, 그럼 먼저 구성원 팀에서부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성원님들은 두 개씩 쳐서 총 여섯 번인데 합산 점수고요.
음, 여섯 번.
이승민 선수는 달랑 세 번입니다. 오, 뭐 대단한 거예요? <laughs> 진짜 몰라서.
첫 번째 try. 와! 십 점. 오, 상당히 시작이 좋은데요?
지금 SK 전 직원이 지켜보고 있어요.
네. 아!
사실 여섯 번이라 그래서 이게 좀 이승민 선수가 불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구력 이십 년이라 그랬죠?
네. 불공평할까. 아. 무려 이십 년.
구력 이십 년. 아!
아!
오비.
아, 근데 이게 큰 거 한 방 노리시는 걸 수도 있거든요. 와.
오, 자세가 하신 분이에요?
네. 임대훈 매니저님! 아.
제가 잘못 봤네요. <laughs> 아, 야. 이분은 이거 어떻게 회사 생활을 하죠?
아이.
예? 여섯 개 쳐서 백 점입니다.
어, 근데 표정이 밝아졌는데요?
네. 아, 이걸 왜 못하지? 이런 듯한 표정이 좀 있어요.
우와, 팔십 점.
야, 이거 이겼어.
한 번에.
요거 착 친 순간 감 잡았다?
오.
십 점, 십 점, 십 점.
끝났네.
점.
삼십 점.
십 점, 십 점, 십 점.
어, 시...
얘기해 주세요, 빨리.
십 점.
와. 자, 골프다트 구성원 팀 백 점, 이승민 프로님 이백 점으로 이승민 프로의 승리였습니다.
네.
아.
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행복두끼 챌린지의 기부금을 건 건강한 한판 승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게임 메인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름하여 나의 게임 The Longest 대결.
Longest 대결. 이승민 선수보다 멀리 치면 그냥 이기는 거예요.
오!
자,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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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 아파!
어디까지 가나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와!
끝! 끝! 아니, 그 몸푼 게 이백오십육 미터예요.
아,
제가 한번 또 이 자리에서 급 핸디캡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네.
이승민 선수는 삼 번 우드. 여러분들은 세 개, 여긴 단 하나.
하나.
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합의를 받고 과연 결식아동을 위한 행복두끼 챌린지 기부금은 누구의 이름으로 기부될지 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네, 이십 년 구력.
이십 년 구력. 와.
이백삼십삼. 평균 난 그냥 뭘 쳐도 이백십오야.
와. 와, 아이고.
아이고.
Nice shot, nice shot.
백십.
와.
와.
평균 이백이십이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옛날엔 좋았는데
지금은 좀 안 좋다.
왜, 왜 그런 걸까요?
네, 많이 안, 그냥 혼자 막 치다가.
들어갔다.
오.
오, 걸렸어.
와.
와, 이거 좋다.
어, 많이 갔다.
오십 간다.
와. 쭉쭉 올라가요.
여자분이니까 여기 핸디캡을 줘야 돼요. 플러스 백 미터 더 드리겠습니다.
어, 오.
오.
오. 이것도 안 맞았어요.
오.
와.
뭐야?
오, 앵겼다.
오!
오.
오십.
오. 어.
자, 이제 이승민 선수 들어갑니다. 삼 번 우드.
들어갑니다. 기회는 단 한 번.
단 한 번.
단 한 번.
단 한 번. 그래도 한번 쳐보는 거예요.
네. 오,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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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와, 간, 와.
이백.
오, 이백십? 넘어가나?
아, 이백삼십오.
오.
자, 이렇게 해서 결식아동을 위한 행복두끼 챌린지 백오십만 원의 기부금이 임재훈 매니저님의 이름으로 기부됩니다.
네.
첫 번째 기부금의 주인공이 정해지니까 두 번째 메인 게임에서도 뭔가 불꽃 튀는 한판 승부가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데요.
맞습니다. 이번 게임이 또 기다려왔던 진짜 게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일 회 나의 게임 오픈입니다.
이승민 프로는 단 세 개의 클럽으로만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큰 대회를 많이 나가보셨잖아요. 그럴 때마다 마인드 컨트롤 어떻게 하세요?
제가 그러니까 좀 장애가 있기 때문에 장시간 그러니까 이렇게 집중을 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마음속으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계속 되풀이 그렇게 하면서 예, 제 집중력을 계속.
오. 그러고. 오. 그러면 다 같이 외쳐봐야 할 것 같아요, 우리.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습니다. 그럼 제일 회 나의 게임 오픈 시작합니다. 와. 오.
부드러운 타구. 자, 이제 이승민 선수 칠 번, 칠 번 아이언. 오, 조금 높은 탄도로 날아가고 있는데요. 네, 백오십구 미터.
오, 오십구 점 사.
오, 야, 하늘로 그냥 날아가는데요?
와. 넘은 것 같은데요?
백이십, 백육십칠 미터.
와.
육 번 아이언으로 그냥 레이업을 하겠다는 거죠. 자, 높은 탄도. 어, 이백 미터면 two on이 가능한 거리거든요. 이백 미터 가나요? 오! 구력 이십 년?
와.
어, 어, 아, 와!
와.
야, 대단하신데요? 컨택이. 부드러운 샷.
아,
어, 부드러운 샷 지금 벙커로 가고 있어요. 벙커. 벙전? 네, 벙전입니다. 어, 깎아치기 샷. 부드러운 터치, 끊어치기.
와.
오!
우와.
오,
이 현실에서는 이 거리 안 남기거든요.
어?
어?
아.
아,
어,
아, 진짜 아깝다.
심상치 않아요?
올라라!
오, 네.
넣으면 더블 보기.
와.
아! 트리플 보기로 아쉽게.
이것도 너무, 이것도 미끄러져가지고.
네. 네, 지금 아무래도 클럽 세 개를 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기는 세 개 클럽을 다시 변경을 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경기는 드라이버,
네, 드라이버,
오.
피칭 오십팔 도.
피칭 오십팔 도. 자, 지금 현재 파, 파사인데요. 삼백육십 미터 상당히 긴 파사예요. 오, 나이스.
와.
들어온데 나가는 분위기인데 컷, 컷.
어디로 가요? 와, 어디로
네.
오비네요. 아, 아들이 지금 아빠의 플레이를 지금 보고 올라갔는데.
Good shot.
어, 아빠 오른쪽 간 거 보고 왼, 네. 페어웨이.
어.
오, 강력해.
다 갔다, 다 갔어. 아우.
우와.
Good shot.
어, 임팩이? 아, 아들 옆자리로 가네요. 또 백 미터. 아, 애매합니다. 야, 요거 오팔로 세게 치기도 애매하고. 부드러운 샷. 높은 탄도. 아, 온그린. 자, 공 떠났고요. 약한 맛이 있는데. 아. 자,
오!
아. 아니네요. 쓸만합니다. 여기라고? 아.
아.
이승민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대결.
네. 삼백오십구 미터 파사. 오, 오, 아파. 공이 아프겠어.
그러니까요. 공이 불쌍해져요. 와.
그 엠씨 재량으로 두 타 더 드리겠습니다. 두 타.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두 타. 이백 미터 치면 두 번 치면 돼요. 백 미터씩. SK 전 직원이 지켜본다.
아, 그런 말 좀 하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 good shot. 백 미터만 가면 돼요.
배워요, 배워요.
<laughs> 오, 백이십 미터.
와.
엄청난 장타력을 보여주셨거든요.
와. 어?
어, 자, 맞고 와야 되는데.
괜찮나요?
아, 아, 네. 또박또박.
<laughs> 도박도박.
또박또박.
앞으로만 가면 되죠?
네.
<laughs>
보이지가 않는데요?
이 사람이 지금 스크린 골프를 얼마나 다녔나? 요 샷으로 판단하면 됩니다.
아우, 밀렸다.
오, 어, 세이브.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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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어, 세지 않나요? 약간 우측이고, 공원 또, 아, 좀 오 미터 남겼.
아, 나이스.
어, 육십삼? 아, 뭘로 치지? 어떡해.
아, 지금 팬클럽은 비치 웨지로 뺐습니다.
피로, 피로 풀스윙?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죠?
아시는 분이세요?
아, 이 뭔 샷이죠? 아, 이거 너무 창피한 샷이에요.
그러니까요.
들어간다.
아! 이야, 투타 줬으니까 결론은 이걸 넣으면 버디가 되시는 거예요.
오우, 라이브 봤는데.
이런 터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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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펫을 놓치게 되면 구성원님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 육십 초, 육십 초에 광고 듣고 갈게요. 육십 초. 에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대결까지 치러본 결과 구성원 팀과 이승민 프로팀 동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맞아요. 야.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이름으로 결식아동을 위한 행복두끼 챌린지 백오십만 원의 기부금이 기부될 예정입니다. 예! 나의 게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심장님, 오늘 나의 게임 같이 한 소감 들려주세요.
네네. 구성원님들과 그리고 이승민 프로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개인적으로 참 즐거웠던 그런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이 에스케이에서 다시 또 제가 두 번째 출연하다 보니까 아, 고향에 온 느낌이에요. 뭔가 안정감이 있다 보니 해설이 술술술 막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에스케이.
그러면 이승민 프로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불러주셔가지고 예, 영광이었고 예, 다들 어, 조금 행복한 일 있었으면 예, 바랍니다.
네.
예. 앞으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대한 선수와 또 행복한 팬들의 진한 만남이었습니다. 어, 끝으로 우리 그룹이 후원하는 스포츠단 선수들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과 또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나의 게임 한국 스케이트보드의 기대주 조현주 선수와의 진한 만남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았다, 나의 게임!
오늘 함께 해준 우리 이승민 프로 너무 멋있었습니다.
이승민 프로님 이제 뭐 컷 통과가 아니라 이제 뭐 탑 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믿, 믿으니까 우승까지 가시길 바랍니다.
그 티비에서만 보던 이승민 프로님과 멋진 샷, 멋진 스윙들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승민 프로 화이팅!
이승민 프로의 도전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민 프로 화이팅!
승민 프로 화이팅!